자, 안녕하세요. 소개티비입니다. 오늘 또 역시나 슈퍼마리오 알피지를 할 건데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어, 화면이 마리오네 집으로 왠지 와야 할 것 같아요. 어, 아니네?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음, 대시로드? 아, 대시가 아닌가? 머시로드구나. 어, 버섯성으로 다시 들려보자. 여기서 뭘 해야 할 것 같거든요. 이쪽에 마리오님, 마리오님, 나타났어요, 나타났어요. 세상에 녀석이. 맞아요. 녀석이 듣고 있는 거기서 나도 저녁 이거 가져가세요. 지도를 받았다. 뭐해? 마리오. 나 있지, 나중에 커서 마리오랑 결혼할 거야. 괜찮아. 쿠파가 오면 메롱하면 되지. 너 집에서 뛰는 거 아니야, 예끼. 집에서 뛰면 안 돼. 야, 뛰면 안 돼. 아, 집이 아니구나, 여기는. 화면이 이상하다. 내가 이상한 건가? 아, 그렇지. 히키오나! 으악, 근데 히키구나. 쟤네들이랑 싸우기 싫어. 최대한 만약 오, 오, 달려오네. 오, 리처드는 또 뭐야? 공격. 공격. 리처드한테 공격하고 싶은데 쟨 공격 상대가 아니니? 스페셜 무슨 생각하니? 리처드.
뭐야, 약점, 불꽃, 천동, 공포, 오, 천동? 어, 아프다. 버섯. 오, 스페셜, 번개 찌릿찌릿. 아, 가시몸한테 쓰면 안 되는데. 그렇지, 약점. 리처드한테 썼어야 하는데. 아이, 점프는 아주 아주 대단하다고. 오, 뭐야. 어, 얘 자꾸 달려오네. 음, 시프로드, 시크로드, 시카고. 어, 여기 아니지. 굿바이. 어려워 보인다. 야, 이거 굳이 이렇게 갈 필요가 있네. 점프. 어, 어, 늑대랑 싸우기 싫어. 저 맹수랑 싸우기 싫어. 한번 싸워볼까? 싸움 걸어볼까? 걸어보자. 야, 가시범까지 오네. 늑대 약하네. 방어. 무슨 생각하니? 얘 약점 뭐냐? 어, 공포, 독, 수면, 침묵. 아, 없는 거다. 아, 점프 다 썼네. 오, 오케이. 번개 찌릿찌릿. 이십팔 데미지. 오, 세네? 생각보다. <laughs> 응. 또 싸울 뻔. 어, 멈춰.
뭐야? 뭐냐? 어, 저 위에 저런 거 있었어? 몰랐네. 몰라야 정상이지. 아멘 정상이겠냐. 와, 산의 정상으로 올라왔어. 이 종길은 뭐냐? 혹시 지름길? 지름길. 오, 오, 얘 달려오네. 이끼, 이끼, 이끼. 응. 어, 어? 뭐야, 이 블럭. 오, 어딨다. 보자. 이렇게 정신 사나워. 레벨업. 오, 어허, 어, 불꽃기술, 에이치피. 어, 가자. 지금 막다른 길이잖아. 달려. 응? 저, 저기서 도는데? 아, 숨어버렸어요. 오케이. 오. 저 블럭 걸려고 귀찮게 하는. 아! 이 숨어 있었어. Special, fireball. Special, 번개 찌릿찌릿. 오케이. 레벨업. 삼으로 올랐습니다. 회복 샤워. 에피. 저기 숨어있다. 너 발견했어, 내가 다. 아, 들켰네. 하지만, 뭉치면 되지.
헤헤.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 소리하다니. 예. 뭐라는 거야? 응. 얼마리 붙잡으려 할 거니. 꿈이 참 크구나. 헤헤. 꿈이 크다니. 아니, 이러면 어느 세월을 어떻게 끝내? 하지만 야, 이거 언제 가냐고. 언제 가냐니까 이거. 언제 끝나? 하지만 오케이 오케이. 전부 한번 말아달래 이렇게. 사실 다 거짓말이긴 한데. Special fireball. 오케이, 약점이다. 아뜨. 지금이다. 어, 무게 찌르찌. 아, 아깝다. 좋습니다. 아, 아, 빨지. 아, 얘 데미지 왜 일밖에 안 들어가냐. 아, 빨지. 오, 이. 예. 아, 어. 나쁜 녀석. 그렇고, 받아라. 드디어 헛발질이 아니군. 아, 어, 모두라며. 모두라며. 어, 부활해! 하지만 나는 곧 있으면 기절할 거야. 회복 샤워! 오, 삼십으로 쳤고요. 어, 멜로가 기절을 했어. 점프! 아! 점프! 아이. 아, 안 돼. 졌다. 지면 어떻게 돼, 근데? 십 퍼센트 D. 맞지? 아, 이거 너무 귀찮은데. 버섯 먹고요. 아, 그것도 파이어볼. 그래. 번개 찌릿찌릿. 얘는 번개 찌릿찌릿이 완전 강하다니까. 오, 레벨업! 삼으로 올랐습니다. 최대 에이치피. 뭔 새로운 기술이야. 회복샤 원래 있었어. 어, 공격이 일이라서 얘는 공격을 좀, 음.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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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어디 갔어?
너 여기로 온 게 뻔하잖아. 아, 이 뺑뺑이 멍청하구나. 어? 와, 리처드다. 리처드. 이십사로 늘었다. 오. 그렇지. 어, 이십사. 야, 있어. 어? 이게 아니, 야. 하지만, 음, 어딨니? 어. 음. 자, 뒤로 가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사실, 거짓말이야. 음, 스페셜을 못하면, 어, 십이 데미지. 아, 삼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 삼 받아라. 어. 스페셜. 아, 이거 회복쇼. 얘 한 방인데. 템. 부활드리킬. 아, 이거는 내가 기다리네. 음, 아, 십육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 아, 이십 데미지나. 이십오.
아니야. 아, 제발. 그거, 오, 오, 막았다. 이거 드링크 마셔. 그렇지. 아, 아! 이십일로 들었어. 허니 시럽밖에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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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야 하는데. 안 돼. 야, 이거 놀아주기 좀 그래, 이거. 이제 도망치는 거 너무 그래. 아, 예. 버섯 먹었는데 왜 저장이 안 되냐? 버섯 왜 저장이 안 돼? 에, 응, 응. 그럼 노는 것도 이제 다 알겠다. 하지만, 하나, 아직은, 하지만, 우, 아직 멀었어. 할 때까지야. 아, 또야? 얘네들? 파이어볼. 미쳐들. 아, 또 빨리, 아. 오케이. 십팔 데미지 안 들어갔어? 이십오 데미지는 들어가줘야지. 레벨업. 계속 삼으로 오르는데, 어, 에이치피다. 에이치피다.
이, 저걸 하다니. 저걸 하다니. 저걸 하다니. 저걸 하다니. 힘들구나. 뒤로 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빵정. 사실, 빵이야. 크로카. 크로카, 아, 파이어볼. 제 데미지 좋은데. 아, 공격. 하, 쟤 너무 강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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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번개 찌릿찌릿. 아, 십사 데미지. 어, 아, 이거 방어할 수 있는데. 음, 어, 이거 회복을 해보자. 일단은 회복 샤워 남아있으니까. 와, 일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냐, 이게? 하, 아, 아, 드링크 마셔. 어, 예, 스페셜, 오. 번개 찌릿찌릿. 얘가 최대야. 아, 오, 방어. 그렇지. 어휴, 눌러, 눌러, 눌러. 오십이. 약점, 아뜨뜨. 스페셜. 번개 찌릿찌릿. 번개의 맛을 봐라. 십오 데미지. 왜 끄고 있다. 어? 사십 데미지. 아, 번개 찌릿찌릿. 아유. 오, 이 데미지. 방어. 아. 회복 샤워 해야 돼. 야! 이 데미지 맞. 아, 일 데미지야? 야, 이거 기절. 아, 오, 피했다. 제, 아, 오, 십일 데미지. 아, 이 데미지. 아, 회피했어. 아, 오. 겨우겨우 살아있어. 오, 십육 데미지. 이 데미지라도 들어가. 아, 일 데미지. 어, 안 돼. 안 돼. 뭐 하는 짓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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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저 어떻게 한, 어떻게 해? 저 어떻게 하는 거야? 도우미 키노피오. 도우미 키노피오. 아, 황금버섯이다. 퍼플 버섯. 오, 풀 데미지. 아, 아, 풀 데미지 됐는데. 아이템, 부활드링크. 살려. 어, 이십팔. 하, 하, 아, 이십. 아이고. 아, 하, 하, 하. 이 데미지라도 들어가주지. 어, 뭐야. 쟤도 아이템 있어? 육십 데미지다. 어. 하, 하, 아, 풀피스. 하, 하, 하. 오, 그렇지. 하, 오, 피. 하. 얘 걔 엄청나게 센데? 하, 아, 하. 마리오를 공격하지 말고 얘를 공격해. 그렇, 아, 뭔 그렇지야. 둘 다 공격하지 않는 게 좋지. 아, 일 데미지. 아, 오, 방어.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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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어떻게, 얘를 어떻게 쓰러뜨려? 얘를 어떻게 쓰러뜨려? 그렇지. 이 데미지. 얘를 어떻게 쓰러뜨리라는 건데. 아무리 방어를 해도, 아무리 공격을 해도 안 쓰러지는걸? 할아버지한테 맞으면 넌 안 있을 거야. 어, 돌려줬다. 내 킥으로 잡혀주지.
남편도 아이스. 어? 도망쳤다. 신난다. 코인을 되찾았어. 와, 겨우겨우 이겼다. 코인 십 코인. 어, 마리오님 감사해요. 드디어 신발을 모을 수 있어요. 로코 녀석 지가 또 떨어뜨리고 왔네요. 지갑을 주었다. 도구상점 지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